네, 안녕하십니까. 칩샷올카바 정춘섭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첫 라운드 일 번 티박스에 섰습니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처음 생각이 딱 서면 욕심이 들어가죠. 어떻겠습니까? 네, 어떻게 합니까? 가장 멀리 똑바로 보내고 싶은 생각이 굴뚝 같습니다. 예. 옆에 있는 동반자보다는 좀 더 멀리 보내야겠다는 생각이 또 굴뚝 같죠. 또 옆에 있는 사람보다 스윙을 좀 멋있게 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또 굴뚝 같습니다. 오직 하나, 공을 멀리 똑바로 보내고자 하는 일념은 사라지지가 않습니다. 계속 장전하면서 일 번 티박스에서 정말 멋있는 샷을 한번 해봐야지. 내가 그동안 연습장에서 얼마나 연습을 했는데, 자, 내가 일 번 티박스에서 멋있게 보내서 옆에 있는 동반자들한테 뭔가 좀 보여줘야지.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 여러분들과 똑같은 심정으로 드라이버를 좀 정말 멀리 보내겠다는 그런 심정으로 한번 스윙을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멀리 보내겠습니다. 여러분들 임팩트 존에서 헤드를 닫고 열고 닫는 그런 스윙으로 제가 일반적인 스윙으로 한번 샷을 해보겠습니다. 자, 공이, 예, 벙커 쪽으로 날아가서, 예, 오른쪽 벙커에 들어갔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맞은 공이 이렇게 약간 오른쪽 슬라이스 되면서 공은 벙커에 빠졌습니다. 여러분들 세컨 벙커 하셔야 되겠습니다. 역시 힘주어 친 공은 이렇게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가지 않고 많이 좌우로 삐껴갈 확률이 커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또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대망의 이백오십 미터 이상을 보내보겠습니다. 공은 앞선 훅이 돼서 왼쪽으로 날아가겠습니다. 나무 사이에 공이 처박혔기 때문에 저 공 잘 쳐봐야 보기, 그렇지 않으면 더블, 트리플 이상을 만들어낼 수 있는 상황으로 드라이버가 갔습니다. 여러분들 저거 좋은 점수 만들어낼 수 있겠습니까? 예, 저도 최선을 다해야 보기 정도 하겠습니다. 자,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공은 오른쪽으로 슬라이스 돼서 나무 사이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공이 나무 사이로 쳐박혔기 때문에 좋은 샷 나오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필드에서 항상 이백오십 미터를 염두에 두고 있는 힘껏 엄청 센 그런 스윙을 하는 사람들은 항상 편차라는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편차는 힘을 줘서 스윙하기 때문에 타이밍, 밸런스, 리듬이 맞지 않는 거죠. 힘을 줘서 스윙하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이렇게 헤드가 열립니다. 열리면 공은 오른쪽으로 악성 슬라이스가 나오겠죠. 자, 힘주어 치다 보면 조금 빠르면 헤드가 이렇게 닫힙니다. 헤드가 닫히기 때문에 공은 왼쪽으로 악성 훅이 만들어지겠죠. 결국 이 골퍼는 한두 번의 악성 슬라이스와 훅 때문에 곤혹을 치르게 되는 겁니다. 자, 싱글 골퍼라 할지라도 이렇게 한두 방에 오비가 나오게 되면 팔십 대죠? 두세 개만 나오면 스윙이 무너져서 구십 대도 가능합니다. 싱글 골퍼라 하더라도 오비 몇 방이 양산되게 되면 백 대도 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이백오십 미터를 보내겠다는 장타의 욕심은 항상 골프를 망가뜨리는 주범입니다. 칩샷 올카바에서 상당히 아주 자주 이렇게 설명드리고 강조했듯이 이백 미터만 보낸다고 하면, 자, 백스윙했던 클럽을 양손 끌고, 끌고 오게 되면 헤드페이스가 임팩트 존에서 일정하게 스퀘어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공은 좌우로 어긋날 이유도 없고, 또 양손은 끌기를 하는 것을 왼쪽 힙으로 힘차게 양손을 리드해 줌으로써 공은 탄력을 받고 이백 미터 지점으로 정확하게 날아가서 백 개면 백 개가 모두 이백 미터 지점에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스윙함으로써 타이밍과 밸런스와 리듬이 상, 항상 일정하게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공이 좌우로 어긋나서 날아갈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자, 제가 이백 미터만 보내겠다는 마음으로 칩샷 올카바 드라이브샷을 해보겠습니다. 거리를 많이 낼 수 있지만 참고 항상 일정하게 양손 끌고 왼히프 끌으면 되겠습니다. 드라이버, 예, 실제 가보면 아시겠지만 뭐 이백 미터는 확실히 나간 것 같고, 예, 적은 스윙에도 이백오십보다는 나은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쳐보겠습니다. 드라이버를 항상 안전하게 페어웨이에 일단 안착시키겠다는 굳은 신념을 가지셔야 됩니다.
백스윙에서 그저 양손과 왼 히프를 끌면 공은 이렇게 정확하게 아이언샷처럼 한 지점을 향해서 날아갑니다. 자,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백스윙했다 양손과 히프를 그저 끌어주면 되겠습니다. 예, 페어웨이를 정확하게 한 지점을 향해 날아가고 있습니다. 이백 미터 치겠다고 하는 공이 세 개가 한 지점에 모이고 있습니다. 실제 거리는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하나만 더 쳐보겠습니다. 이백 미터를 보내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편안하게 칩샷 올카바 스윙을 하시기 바랍니다. 백스윙했다 양손과 히프를 그저 끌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드라이버 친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드라이버 친 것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이렇게 정말 예쁘게 아이언 친 것 마냥 한 장소에 모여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는 것이 백 미터 표시입니다. 여러분들 현재 공이 족하게 이백오십 미터는 날아갔습니다. 여러분들 이백 미터를 보내겠다고 하고 친 공이 이렇게 이백오십 미터간에 와 있습니다. 자, 방향과 거리를 동시에 얻었습니다. 여러분들 또 마음을 비우고 이백 미터를 보내겠다는 스윙을 하게 되면 이렇게 일관성 있게 좋은 방향성을 가지고 또 훌륭하게 거리를 낼 수 있는 겁니다. 반대죠. 여러분들은 이백오십 미터를 내려고 스윙을 했고 그래서 망가졌고, 칩샷 올카바는 이백 미터만 보내려고 했을 때 방향과 동시에 거리도 얻었습니다.